참 하나하나 깨기 힘드네. 좋은 맵이 걸리질 않아요. 괜찮나? 그래서 요신 어딨는가? 저건가요? 안동님 이름 나왔었어? 그래요? 기계 맥히네. 커비님, 비루님 안녕하세요. 와, 또 준다고? 너무한 거 아니냐? 뭐냐 이거? 네? 일로 못 간다는 얘긴가요? 네? 이게 무슨 일인가? 저 골대 옆에 파이프가 들어가지나? 여기가 아니면 이제 망하는 거죠. 그치. 이게 아니면 말이 안 돼. 아까 거기죠? 끝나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젠장. 아, 이런. 클리어 룰이겠죠? 일단은.
하... 목숨 하나 잃어버렸고. 용암이 올라오나요? 용암이 안 올라오면 할만한 거 아닌가? 아, 좀 떨어져 죽어라 얘들아. 제발. 그래, 가끔씩 떨어진 애들 있다니까. 와, 친절 그 자체. 크, 친절한데. 설마 내려가면 못 올라오나요? 그건 아닌데. 이게 조금 불편해서요, 구조가. 그러니까 제가 점프해서 넘어갈 수도 있고, 뭐 쿠파가 점프했을 때 내가 밑으로 갈 수도 있고 가능하긴 한데 좀 좁아가지고. 아, 이게 버전마다 달라요. 마리오 1, 3, 3D 월드는 쿠파가 그냥 통과가 되는데 월드랑 뉴슈마 쿠파는 제가 밀려나요. 무난무난 각? 하. 헐. 친구? 저리 비켜주지 않으려? 되게 파밍하고 싶긴 한데 안전하지가 않아서 무섭다.
초코. 아, 근데 이거 킬러로 파밍을 잘하면 했을 텐데 그냥 안전하게 갔습니다. 1622라고 합니다. 해머. 아, 이거 아니지 진심. 아이고, 어떻게 살았냐 방금. 하나 더 주네. 아, 진심인가 이거. 와, 와, 너무한 거 아니오. 농락당했어. 아니 이거 잘못 들어갔다 죽는다고 저거. 분명히 낚시가 있을 건데. 일단 최대한 들어가지 말고요. 와, 이거 어디가 진짜인지 어떻게 알아? 위가 진짜 같습니다. 하긴 밑에는 바로 용암으로 빠지게끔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가시가 은근히 넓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무섭냐 왜 이렇게. 죽여.
아, 파밍하고 싶었다고. 영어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설마 쿠파를 잡아야 되나요? 키가 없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생일이고요. 극한의 이득. 지지각. 아, 좋아요. 좋다. 진수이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오늘이. 최대한 늦게 밟으려다가 망했네. 아유. 아르르! 다르죠. 이거는 끝이 없는 거다 보니 마리오 1이랑은 다르지요. 네? What? 용암이 올라온다고요? 좋지 않네. 살짝 이득 보고. 달콤한 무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깔끔하잖아. 세 목숨까지 챙겨주네. 좋잖아.
요거는 이제 멀리 가려면 어쩔 수 없이 좋은 맵을 고르면서 해야 돼가지고 맘의 원때랑 다르게 어쩔 수 없이 skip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맘의 원때는 백목숨으로 딱 6개만 깨면 되니까 skip을 할 일이 없었는데, 아, 보통 두더지면 잘 안 맞아야 되는 거 아니냐? 우와, 진심으로? 당연히 동전이지 않을까 했는데? 모두죠, 모두. 모두. 이렇게 이상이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빠하. 에헤야, 에헤야. 파밍 좋고. 맞지마. 야, 이거 위험한데? 따야. 너무 친절한 거 아니오? 열심히 안 맞고 왔는데 별 의미가 없. 아, 잠깐만. 이거 버섯 유지하고 왔었어야 됐다. 이거 망했다 이거. 오케이. 아, 근데 파밍이 필요가 없던 맵이었지만 이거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파밍 할 수 있으면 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안 해도 됐지만 그거야 뭐 모르는 거기 때문에. 기계 맥혔고. 아니 이거 일단 키만 먹고 돌아오면은 버섯이 무조건 있는 거 아니야? 하. 와, 망했는데요? 또 준다고?
이준서님 안녕하세요. 아, 야, 해머님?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뭐야? 뭐야, 그냥 꼬리 나면 되겠는데? 뭐야, 이거? 열쇠가 의미가 없던 거군요. 기계 맥혔다. 원업 기다리려다가 맞을 뻔했다, 근데. <laughs> 그냥 해도 됐던 건데. 바로 죽이진 않겠죠? 설마? 아, 여러 맵이다. 세이브가 저기에 있는 걸로 보아 핑크 코인은 한 번에 다 모아야 된다. 뭐야, 근데 잠깐, 이거 뭐야? 쉘 점프야? 높이가 안 되겠지, 이거? 아, 쉘 점프 자신이 없다. 어디 스프링 없나? 하나하나가 길진 않은데. 아, 나 근데 이거 키가 커져가지고 이거 혹시 안 되나? 아, 이게 한 칸만 더 삐져나와 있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저 파이프의 정체가 뭐죠? 오케이. 이건 아마 버섯이겠죠? 가자, one up. 너무 시원한데? 언제까지? 뭐야 이거? 끝나나요? 아이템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냐? 안돼, 아이 불 쏘지마. 끝났나봐. 파밍도 필요가 없었고 이번 맵도 <laughs> 뭐 이번 맵을 딱히 파밍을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애초에 쉘 하나 던졌을 뿐인데 파밍이 된 거긴 하지만 아주 좋은 맵이었습니다. 그 on/off 구간만 좀 위험했고 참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네요. 무섭다잉. 끝난 거야? 와, 마지막 진심인가 이거. 와. 오케이. 기계 맥혔죠?
와우, 90 찍었다. 다시 돌아왔어. 목숨이 많으니까 도전할 수 있었던 거죠, 사실. 그지 같은 맵이라서 안 해야 되는데 뭐 한두 개 정도는 뭐 괜찮으니까. 설마 히든이 있진 않겠죠, 친구? 이제 슬슬 버섯 하나 줄 때 되지 않았을까, 친구? 끝까지 안 준다고. 설마 저 파이프가 진짠가요? 설마? 이거 낚시라고? 아, 로치님 감사합니다. 불고기가 따라온다. 빨리빨리 시야에서 사라져, 빨리. 아유, 빨리 가자 좀. 와, fireball 뭔데 옆에. 길다 친구야. 슬슬 마무리하자. 버섯도 안 주면서 너무한 거 아니오. 이거 보너스도 안 챙겨줄 거 아니야 이거. 챙겨주면 대박인데. 어허, 마지막 구간인가봐요. 어허, 불 너무 많이 날라와. 어허. 이거 해머브로 타이밍 안 맞아 이러면 각 잡아야 되는데 각이 안 나와 이러면. 각이 안 나온다고 친구야, 그만해봐. 어허, 어허. 큰일 났는데? <laughs> 일단 불 날라오기 전에 접근해야겠다. 아, 잠깐만. 아오. 점프 한번 하자 친구야. 주니어야, 점프 한번 하자. 쉣.
일로 좀 와라, 쿠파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무것도 없네, 진짜. 오케이. 그래도 오늘 목숨 많이 늘렸네. 12개 늘렸네요. 2배가 넘어버렸.